아, 오늘 아주 재밌는 하루였어, 여러분. 뭐야? 뭐야? 또 뭐야? 지금 차 왔는데, 어? 방울 소리 들리는데? 내, 내 귀가 이상한 거야? 아니, 방울 소리 들리는다니까? 개소리, 개소리는 개소리고 방울 소리 들리는데? 차 밑에서 들리는데? 뭐야? 들리잖아. 뭐야? 차 밑에서 들려. 어? 차 밑에서 방울 소리 들린다고. 어? 어? 어 뭐야? 야이씨, 너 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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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너 누구야? 일로 와. 엄마 누구야? 이 방울 소리였구나. 너 일로 와. 너 집 어디야? 왜, 왜 내 차에 있어 너? 응? 한쪽 눈은 또 왜 그래? 야, 너 일로 와봐. 방, 주인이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 뭐 많이 맞았나봐. 응? 뭐 도망가는데? 올려다가도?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집, 너 엄마 어딨어? 방울 달린 거 보니까 여러분 먹을 거 있어. 내가 그럴 줄 알고. 저 원래 길고양이들 주려고 내가 간식을 좀 미리 챙겨놓는단 말이야, 여러분. 응? 내가 길고양이 주려고 간식을 좀 챙겨놓고 다녀. 이렇게 지나가다 길고양이 주려고. 자, 먹, 다 먹어 그냥. 눈 왜 그러지 얘? 눈이 안 좋은데? 눈 한쪽 눈이? 어? 근데 커. 새끼긴 새끼인데 커. 사이즈가. 목줄이 없으면 내가 그냥 데려가겠는데 목줄이 있어. 일단 데리고 가자고? 어? 아, 주인이 있는 것 같아. 목걸이가 있으니까. 목걸이가 아니라 그 방울이 달렸어 이렇게.
A few moments later.
할아버지 혹시 개 주인 아세요?
데리고 가버려.
아, 제, 저희 개가 아닌데요, 이게?
아, 그래도 누가 내버리고 가버렸구만. 여기, 여기는 개가 아니여.
여기 사는 개가 아니라고요?
예.
진짜요? 근데,
누가 키우던 개인디? 다 네 시방까지 있어.
예, 아, 근데 가려고 하는데 계속 이 친구 뭐, 그,
데리고 가란게?
이 친구 데리고 가라고요?
예. 이쁘잖아. 누가 이게 내, 내버렸어.
여러분 어떻게 할까?
이 새끼들이 딱 키웠으면 이게 반려견을 만들어 보냐고.
음,
키워야지. 키우던 게요. 깨끗한 것이.
여기 동네 개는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아니요, 여기 아니요. 키운 사람이 없어. 내가 일부러 이장인데 내가 이건 모르겠어.
아, 이장님이세요?
다 알지.
어, 그 이장님, 그, 여기는 일단 얘는 이 친구 여기 동네 개는 아닌 거죠?
음, 아니요.
그 여러분들 여기 개가 아니래.
누가 놔놓고 가버렸다니까.
여러분들 일 번 이 친구 키운다. 이 번 그냥 가자. 채팅창에 쳐주세요. 일 번. 근데 일단 데리고 갈게. 그럼 이 친구를 일로와. 어? 일로와 일로와. <laughs> 여러분 그 뜻밖의 이 친구를 그럼 저희 집으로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일단은 그럼 이 친구는 진짜 여기 동네 개는 아니신 거죠?
예, 아니야, 아니야.
예. 그래.
예, 내가 그럼 보증을 할게.
예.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키울 순 있어. 우리 집이 키울 공간도 넓고 마당도 있으니까 우리 집이 어? 마당도 있고 하니까. 요치 이 친구 이름 뭐로 할까? 일로 와봐. 은진이? <laughs> 윤사탄이 첫사랑 이름 말하시면 안 돼. 어? 두 글자 간지나는 거 없나? 기존에 우리 고양이 이름이 나비, 초코, 쿠키, 치즈예요. 아, 근데 내가 보통 색깔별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거든? 밀크 괜찮은데? 밀크 좋다 그래, 밀크. 이 친구는 이름이 이제 밀크예요.
와봐. 아이봐. 아야, 아프다. 엄마, 아이 아프다. 일로 와봐. 이거 먹어야 돼, 안 돼. 아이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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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꿀꺽. 아이, 잘했다. 잘했어. <laughs>
다행히도 여러분 저희가 그 제품 하나가 그 외부 구충제 제품 하나가 그 애견이랑 고양이랑 그 겸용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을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 외부 구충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저울로 들어봤을 때 이 친구는 삼 킬로그램가 맞아. 어?
내 손저울로 들어봤을 때 이 친구는 삼 킬로그램가 맞기 때문에 요거 한 방으로 어? 처리를 할게요. 맞발에다가 톡. 그리고 등허리. 괜찮아. 괜찮냐. 아, 이거, 이거 비싼 거야. 응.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야, 주사 잘 맞는다뇨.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반대로 돌고요. 도로로로 두루두루두루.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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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